네, 나쁘지 않았어요. 아, 다들 합이 아주 나쁘지 않았어요. 너무 재미있는데?
좋죠.
This is such a SHINee's karaoke. Yeah.
정말 뭐랄까 이게 거의 흥을 주체할 수 없는 노래 두 곡을 들려드린 것 같아요.
야, 이게 메인 무대보다 더 힘들다.
이거 왜 이래? 아.
베이비.
왜 이래?
말고 그냥 내게 맡겨봐라 어때? 나 왜 이래?
그만! 그만!
이제 이제 그만 안 돼요.
그만!
제 골반이 마음대로 움직여요.
그만!
선생님, 선생님, 골반이 움직여요.
남의 수능, 남의 수능 망쳤으면 이제 그만하세요.
너는 마치 약해 빠졌어, 홍순에 빠졌어.
자,
지금 큰일 났다.
야, 그거 무슨 돌림 노래요.
일부러 데리고 나야 돼 일단.
그 넘기잖아. 그럼 다시 또 이렇게 B로 돌아오고 후렴 갔다가 또 돌아오고 이렇게 돌림 노래요. 어디 가니 쟤?
책임져야 돼.
뭐 하는 거야?
아, 아까 아까 벗어났거든요.
아, 진짜? 아, 루시퍼 한다고?
어, 어깨 풀고 빡세게 추려고.
아, 진짜.
오. 그게 외투랑 무슨 상관이죠?
걸리면 제대로 못 보여드리니까 선이 중요한.
아,
아, 아.
정말 각도기 같이 정확하시군요.
그럼 우리 이거 얼마나 많이, 많이 연습했어.
진짜 이게 정확하다. 사실 제가 뭐 어쩌다 저다 타다 타다.
이거 기억 안 나? 이 자세? 여기서 스탑으로 한 삼십 초 동안 있었어요, 저희 같이.
딱 이렇게. 자, 다음 스쳐야지 스쳐야지 이러고 계속 가만히 있어.
네. 아니 그 저희 오일에서 찍었던 영상, 안무 영상을 오랜만에 봤는데 그때 정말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많아요. 키형 사과머리 하고 있고 많은 말도 안 되는 단가라 그 아니 그 뭐야 스트, 그 뭐야 스트라이프 가로로 돼 있는 거 있고 어 막 그 어 막 정신이 나갈 것 같고 막 여러 네, 그 뒤에는 하늘색
스트라이프. 와, 모자 도플러 이펙트가 따로 없었어요, 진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그게 안무 영상의 약간 시초다, 시초.
배경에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유출이었나?
유, 첫 시작은 유출이었고
유출이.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간간히 이제 어떤 뭐 프로그램이나 뭐 이런 거에서 짧게 짧게 보여준 게 그렇게 됐는데,
그쵸, 그런 게 마케팅이 되는 걸 보고 어떻게 보면 시작된 걸 수도 있죠.
그래서 다른 선배님들 거 보면 다 그게 선생님 컨펌용 영상이었어서 막 중간에 막 인사하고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는 것도 그 시절에 되게 많았어요.
그런. 네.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막 뭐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막 이렇게 하는 게 그런 게 있었어요.
막 이렇게 하고 시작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그 시절에 또 나름 문화 아닌 문화였는데 지금은 이제 어쨌거나 아까 저희가 말씀을 안 드려서 그러는데 또 우리에게는 안무 영상이 남아있다는 거 여러분. 뭐 안무 영상이라 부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아, 네.
안무 영상.
뭐예요?
아, 스트레칭, 스트레칭.
네네네. 아무튼 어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어제도 코너 속의 작은 코너 중에 또 작은 코너, 네, 샤이니의 어, 진짜 캐리오키 순서 고급스러운 우리 sing-along 타임, 밴드분들과 함께 sing-along 타임.
코코코. 네. Karaoke.
오늘은 본인이 한 곡 해보세요.
어, 네.
선, 선정을.
그러면 제가 좀 선창을 한번 해볼까 해요.
아, 본인 선창으로?
저한테 있어서, 아, 그러니까 뭐 멤버들한테 모두가 의미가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더 있을 수도 있는 노래라.
아, 이, 저기 뭐 애착이?
지금 네, 그 그게 뭐냐?
예. 아, 의미나 애착이?
소녀가 소녀를 만나 다시 사랑이 사랑은 매. 잠깐만, 다시 다시 해도 돼요?
그, 그 후렴. 아, 아픈 사, 그 키 뭐죠? 그래, 맞아.
나나나나나나나
시작하고 우리 따라갈게.
네. 네. One. 사랑이 사랑을 만나 사랑의 사랑이 시작 아픈 사랑 메아리가 돼 시작돼. 쓰리, 포. 조금만 더 해주세요. two, three, one, two, one, two.
살려주세요.
그 사랑이 또 시작돼. 맘조차 날 알지 못하고 사랑이 또 시작돼. 너를 만날 때면 앞서는 이 감정들을 나를 제어하지 못하고 사랑해라고 못할라. 또 바보처럼 너를 붙잡지도 못하고.
사랑이 사랑을 만나 그거 뭐였더라?
이렇게 해야지. 소녀가 소녀를 만나 아픈 사랑이 이제 시작돼.
소년을
볼 수 없는 사랑은 메아리가 돼. 사랑이 또 시작돼.
또 시작돼.
그대를 사랑했고.
이 노래 이 노래 제가 또 이번에 이제 그 봤거든요. 이제 첫날 우리 송출할 때 등 다 파인 거 입고 의상 같은 거 입고 오 나뭇가지 같은 애가 <laughs> 뭘 이렇게 뭘 하겠다고 이렇게 파닥파닥 춤추면서 노래하는데 네, 머리는 라이온킹처럼 하고.
그 줄리엣 의상 같은 거 입고 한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이, 이상하게 그 노래에 꽂혀서 그 노래 욕심이 되게 많았었어.
맞아요.
그게 사실은 솔로곡으로 하기에는 이게 오버랩이 되게 많아서 되게 힘든 노래인데 뭔가 그 노래를 되게 하고 싶어 했던 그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걸 시켜주신 그때 이제 회사 때 너무 감사드렸죠. <laughs> 어, 내가 만약에 내가 키우는 애라면 야, 너 그거 하면 안 돼 이럴 것 같은데.
우리 노래 그냥 하면 되지.
어, 일단 해봐라. 일단 목을 풀어준 거잖아요.
아니 뭐, 아니 뭐 솔로 스테이지인데 뭐 자기 마음이지 뭐.
<laughs> 뭐 그죠? 아무튼 소년 소녀를 만나다 어떻게 보면 샤이니가 소년에 데뷔를 해서 또 이제 뭐랄까 이 샤이니 그때 나이 때 불러서 더 뭔가 샤이니스러웠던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 할 수 있는, 맞아, 맞아. 그 풋풋함이 변성기가 지났어도 어쩔 수 없이 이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달라지는 목소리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때 남겨두길 잘했다는 생각이 또 한편으로는 들어요, 저는.
네. 그쵸.
그 목소리.
음, 그쵸. 뭐 멤버들이 뭐 소년처럼 안 부르긴 했네, 애드립 같은 거는.
음, 음, 음. 예? <laughs> 어, 한 곡 고르세요, 오늘은.
네.